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2.3 공식 방송에서 공개된 반디 정보를 보고 반디가 어떤 캐릭인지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이번 공식 방송에서 소개된 정보만으로도 반디의 사이클이나 세팅, 조합까지 알아볼 수 있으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반디 파티의 대략적인 구성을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구체적인 세팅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디의 비술입니다. 반디의 비술은 제가 생각하는 스타레일 최고의 전투 비술 중 하나로 그냥 개사기입니다. 반디 비술로 전투에 진입하면 매 웨이브마다 화염 약점이 없는 모든 적에게 화염 약점을 부여하고 즉시 화염 속성 피해를 줍니다. 격파 딜러인 반디라서 격파딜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약점 부여되자마자 적들이 터지는 걸 볼 수 있죠. 이 비술이 사기인 이유가 반디의 약점 부여가 전투 시작 시에 한 번만 부여되는 게 아니라 매 웨이브마다 모든 적에게 약점이 부여된다는 것인데, 적 하나씩 단일로 한 땀 한 땀 약점 부여를 해야 하는 은낭의 역할을 반디는 비술만으로 뚝딱 해버린다는 것이죠. 그것도 매 웨이브마다 광역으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인플레이션이 어딨나 싶은데, 물론 반디의 약점 부여는 은낭처럼 속성 저항까지 깎지는 못하지만 고작 비술 포인트 한 개로 턴 소모도 없이 광역 약점 부여가 가능하다니 그냥 개사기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다음은 반디의 전투 스킬입니다. 반디는 필살기를 사용하기 전까지는 기본 상태이고 필살기를 사용하면 완전 연소 변신 상태가 됩니다. 기본 상태에서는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체력이 40% 정도 깎이고 에너지가 대폭 회복되는데, 대략 전투 스킬 두 번마다 에너지가 꽉 차서 필살기 쓰고 변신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디가 필살기를 사용하면 완전 연소 상태가 되면서 즉시 재행동하고 일반 공격과 전투 스킬이 강화 스킬로 바뀝니다. 다만 반디는 일반 상태던 변신 상태던 따로 스킬 포인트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면 오로지 스킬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일반 공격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강화 전투 스킬은 주 타겟에게 화염 약점을 부여하고 격파 수치가 엄청나게 높아서 웬만한 적들은 전투 스킬 두 번 만에 전부 격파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디가 격파를 빨리 할수록 슈퍼 격파 피해를 입힐 기회가 많아지기 때문에 빠른 격파 속도가 반디의 딜 상승에 기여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반디의 조합도 격파를 도와줄 수 있는 캐릭으로 구성하는 게 좋습니다만, 어차피 격파 효율을 올려주는 완매랑 슈퍼 격파 피해를 가진 화합척자가 거의 고정으로 두 자리를 차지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마지막 방어형 서포터 자리를 갤러거를 채용해서 갤러거의 서브 딜로 반디의 화염 약점 격파를 더 빠르게 지원하는 게 베스트겠죠. 갤러거는 격파 파티에서 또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게, 갤러거의 필살기는 적이 받는 격파 피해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격파 파티에서는 약간 갤러거가 추공 파티의 어벤츄린처럼 서브 딜링이 가능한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디 파티에서는 갤러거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쨌든 다시 반디 설명으로 돌아와서 반디의 필살기 완전 연소 변신은 로빈 필살기처럼 행동 게이지의 카운트다운이 표시되고 카운트다운이 끝나는 순간 반디의 변신 상태가 풀립니다. 반디는 필살기가 풀리면 바로 현자 타임이 오게 되는데, 반디가 변신 상태로는 일반 공격과 전투 스킬로 에너지 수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운영으로는 필살기가 끝나자마자 재사용이 불가능하고 경류처럼 한 턴의 현자 타임 후에 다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이 강제적인 현자 타임을 없애고자 고안된 세팅이 등가 교환 광추를 낀 갤러거를 같이 사용하는 건데, 갤러거의 등가 교환을 반디에 세네 번 정도 넣어주면 반디 필살기가 끝나자마자 바로 현자 타임 없이 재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마침 갤러거가 평공평이 가능해서 등가 교환을 적용시킬 수 있는 기회가 더 많기도 하고요. 특히 영나클 빌드 깎는 분들이나 반디 고점 세팅 노리시는 분들은 등가 교환 갤러거를 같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곽향 역시 비슷한 방식으로 반디 현자 타임을 없앨 수 있지만 갤러거처럼 격파를 도와줄 수 없기 때문에 저는 반디 조합에 등가 교환 갤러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반대로 반디를 고점 세팅보다 그냥 무지성으로 편하게 쓰고 싶다 하시거나 현자 타임 없이 한 번의 변신만으로 끝장을 내고 싶은 고스펙 유저분들은 등가교환 갤러거 말고 수수료 대화 광추를 주시고 갤러거의 타격 횟수를 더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디 파티에서 갤러거는 등가 교환을 끼나 수수료 대화를 끼나 상황에 따라 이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반디 조합과 캐릭별 세팅은 나중에 다시 한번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반디 스킬 설명, 특히 비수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좀 대놓고 밀어주는 캐릭인 만큼 게임이 어렵거나 접대를 받는 게 필요하신 분들은 반디 픽업하는 거 적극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반디 관련 파티 세팅법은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